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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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가려워서 죽겠다, 잠을 못 자겠다, 너무너무 힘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. 증상에 이제 기초한 그런 치료인데 너무 가려우니까 가려움을 완화시키기 위한 그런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. 임신소양증은 임신 중에 막 발진이 생기면서 막 심하게 진짜 심하게 가려운 그런 거를 임신소양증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. 전체 산모 중에 한 0.8%, 100명 중에 대략 1명 정도에서 심한 가려움을 이렇게 호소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한 100명 정도 중에서 한 1명 정도? 그거는 뭐 사람마다 통계마다 다 다르기는 한데 임신 초기에는 괜찮다가 보통 임신 후반부에 많이 생깁니다. 임신 한 뭐 7개월, 8개월 그때부터 많이 생겨서 아기 낳을 때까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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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가려워서 죽겠다, 잠을 못 자겠다, 너무너무 힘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. 임신소양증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냐면 한 40% 정도는 두드러기처럼 막 피부가 막 이렇게 올라오는 형태로 나타나고요. 한 45% 정도는 발진이 생기면서 붉게 생기면서 또 막 가렵고요. 한 15% 정도는 두드러기처럼 생기기도 하고 벌겋게 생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려워서 막 긁다 보면은 그게 2차적으로 막 피부가 벗겨지고 2차 감염되고 딱지가 생기고 막 그러다 보면 더 가려워서 진짜 진짜 힘들게 되는 그런 거를 임신소양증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임신소양증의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는 않았는데 태아세포가 원래는 엄마한테 안 가는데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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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물게 뭐 태반을 통과한 태아세포가 엄마 피부 밑에 이렇게 침착을 하면서 뭔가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염증이 생긴다고 보고 있습니다. 피부과 치료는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. 증상에 이제 기초한 그런 치료인데 너무 가려우니까 가려움을 완화시키기 위한 그런 치료를 하고 있는데요. 항히스타민제, 가려움을 좀 완화시키기 위한 항히스타민제 먹는 약을 처방을 하고요. 카라민 로션 같은 좀 가려움을 완화시키는 그런 로션을 이제 처방을 하는데, 그래도 너무 가렵다 그러면 국소 스테로이드 뭐 연고라든지 스테로이드 로션이라든지 그런 걸 쓰면 훨씬 좀 완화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보습제를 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. 좀 비싸고 좀 효과가 좋은 그런 보습제를 발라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씻을 때 가렵다 보니까 뭐 샤워 타월을 이렇게 막 이렇게 벅벅벅 긁으면서 씻으시거나 뜨거운 물로 막 씻으시거나 그러면 그때는 좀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지만 물기를 닦고 마르고 나면 더 많이 가려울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씻을 때 절대 피부를 자극을 하면 안 되고 샤워 타월을 쓰지 마시고 좀 품질이 좋은 비누나 샤워겔 그런 거를 이용을 해서 거품을 내서 피부 표면에 오염물질만 살짝 씻어주시고 각질을 이렇게 제거하지 않는 게 더 좋고요. 다 씻고 나서 좀 보습제를 빨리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그렇게만 해도 한 80% 정도는 증상이 많이 좋아지는데, 그렇게 해도 너무 가렵다, 증상이 호전이 안 된다 그러면 먹는 스테로이드제를 처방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먹는 스테로이드제도 스테로이드면 무조건 이제 뭐 임신 중에 안 좋다, 아기한테 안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뭐 꼭 필요한 경우에는 사용을 합니다.